물량이 엄청 늘었잖아. 이거 지금 얼마, 언제부터 틀은 거야? 한참 됐지?
이게, 예, 이게 벌써 시간, 네 시간 됐지.
서너 시간 된 것 같은데?
예.
물 양이 저거 못지 않잖아.
그러게. 저거 못지 않은데, 정말, 양이.
<laughs> 너무 웃기지 않아? 아, 근데 이거 자동 센서를 어떻게 다는 거야? 아, 뭐, 여기다가 손에 까나, 까가지고서는 어떻게 연결한다는데 나도 안 해봐서 모르겠어.
가봐야 알지.
그러면 거기 인터뷰 한번 해야 돼요.
이거 파는 거 가지고 해봐야
네.
제가 영상 어제 보여드렸죠? 끼쩍끼쩍 끼쩍 나오면서 흙탕물만 사십 분 나오는 거.
아, 그래요. 맞, 봤어요, 정말.
어, 이 칠 분 동안 이게 눈, 콧물 나온다는 건.
지금 현재 이천십칠 년 오월 오일 저녁 일곱 시 가까이 돼가는데, 아, 지금 현재 이십칠 분, 이십팔 분째 물이 나오는데 계속 흙탕물만 나옵니다. 아, 이 정도, 어, 물이 줄었으면 물이 끊길만도 한데, 물이 끊길만 하면은 또 나오고 또 나오고 하면서 흙탕물만 계속해서 나옵니다. 다른 곳 같으면 흙탕물이 나오면 물이 끊어져서 안 나올 텐데, 에, 끊어지질 않고, 어, 삼십 분 가까이 지속해서 지금 흙탕물이 줄기차게 나옵니다. 아, 이곳은 삼 점 오 미터 라인 한가운데에 양쪽으로 사방 일 미터 정도씩 박스를 쳐놓고 다른 곳은 우회를 양쪽으로 시켰습니다. 깊이는, 어, 삼십구 점 오에서 사십삼 미터 사이에 라인이 지나고, 어, 우물 깊이는 사십구 미터입니다. 여기는 계양입니다. 그리고 오늘 그러잖아. 아침에 오면 물 엄청 많이 나올지 모른다고. 인민들이 물 열어준다고.
허허.
이게 한편의 드라마라니까. 그래서 저 위도 이따가 모타 가지면은 해보려고. 어? 한사연에 그 손에 올라가는 거 분절이
아, 이게, 그, 이게 아침에 보니까 흙물이 나오더라고, 흙물이.
어제처럼. 그런데 양은 어땠어?
어제처럼. 근데 양은 더 많이 나오더라고. 양은. 줄지 않고, 줄지 않고.
흙탕물인데.
흙탕물인데 양은 많아졌어.
<laughs> 어저께 얘기한 대로 그대로 되잖아. 밤사이에 얘들이 탐사를 해보니까 한 평, 요렇게 이렇게 반평 정도 되지. 이렇게 네모반듯하게 해놓고서는 여기를 열더라고. 여기 표시까지 해놨잖아, 이거 라인 거는 거. 그죠? 여기로다가 다우징하니까 여기로 연다고.
이렇게 얼마나 더 열었나 보자 한번. 어휴, 많이 열었네. 어제는 깔딱하고 말하는데 지금은 더 열었잖아. 그죠? 굵게 열었네 요번에는.
그냥
완전히 물, 물 반을 넣어주네. 엄청 열어요. 밑에서 넣어준다니까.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
이걸 왜 그 얘기를 하냐면 녹음기를 집어넣으니까 물소리가 엄청나게 나는 거야. 그럼 물이 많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물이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한산형네 집 앞에도 녹음기를 넣으니까 물소리가 엄청나게 나는 거야. 그래서 일단은 파! 이유 불문하고 물이 없어도 하고서 넣으면 물 준다고. 그래서 시도해보는 거야. 이거 나오잖아. <laughs> 이걸 어떻게 믿어?
여기서 압록강물 오는 거야, 이거?
어제, 어제 한 시간을 이거 털었는데, 흙물만 나오고 쫄쫄쫄쫄 나왔어. 그러니까 어디 있는 거냐.
어.
그, 그러더니, 이번에는
물이 여기 마냥 물이 많이 난 데가 없잖아요. 물이 막 일로 한강으로 내려갔잖아.
계속 그냥 한 시간 쫄쫄쫄쫄 나오더라고.
아니, 압록강물 오는 거야, 이거를?
그래서 물길을 열어줘서 나오는 거야.
물길 열어줘서 나오는 거라니까. 이게 물이 많이 나, 많아서 나오는 게 아니라 물길을 열어줘서 나오는 거야. 못 봐봐요.
압록강물이 나오는 거야, 이거.
어저께, 어저께 한, 어저께 한 시간 정도 풀었어.
어. 어. 요리 나왔다고. 요물하고 요물하고 비교가 돼?
그러니까 좀 나왔네.
끊어지잖아.
어, 요렇게 쫄쫄 나왔어, 이렇게.
어,
이 물이 일로 바뀐 거야.
어.
그것도 사십 분 한 시간에 흙탕물만 나오잖아.
뭐 거의 한,
그래서 내가 하는 얘기가 뭔 얘기냐면, 물이 안 나오던 나오던 공모더라도 모타를 돌리면 지하에서 모타 소리를 듣고서 이게 물 뿜으려고 하는 거나 하고 물을 넣어준다니까. 내 소설이요. 본 건 아니요. 근데 <laughs> 맞아 떨어지잖아. 어? 그래서 저쪽도 해놓은 거야 지금. 그래 여기는 물이 없다, 현재로서는. 그러나 모타를 넣어놓고 모타 소리를 내면 물을 준다. 왜? 그 증거는 뭐냐면 녹음기 집어넣으면 물소리가 난다. 물이 많다는 거 증명한다. 이렇게 쫄쫄쫄 나오네. 쫄쫄쫄.
그래요?
여기다가 같이 집어넣어주세요. 오일 저녁 일곱 시 가까이 돼가는데, 아, 지금 현재 이십칠 분 이십팔 분째 물이 나오는데 저 물하고 비교를 옆으로 싹 해줘봐요. 흙물만 나옵니다. 저 물이 이 물이라는 거예요. 물이 줄었으면 뭐 어떤 분은 일하겠지? 시간 지나면 물이 더 나올 수도 있다고? 아, 물론 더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한 시간 동안 이렇게 쫄쫄쫄 나오던 물이 밤에 열어줄 거라고 얘기를 하고 나서 열어줬다는 얘기예요. 요게 시험이었던 거예요. 하나의 시험 테스트. 어디 형님 신기하죠? 예.
그러니까 아주 말 그대로
어제 저 철물점 생활 사십 년 한 분이 내 평생 이런 건 처음 본다고 하고 가신 거예요. 너무 재미난 현상이에요.
지금 여기 그 농장 안에 지금 관정을 해서 물이 나오고 있는데 이 물과 관련한 할 이야기 사연이 있는 것 같은데 어떤 사연이 있는지, 땅굴과 무슨 연관이 있는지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어, 이 라인이, 어, 폭이 삼 점 오 미터 크기의 대형, 어, 본라인이거든요. 어, 북쪽에서 오는 직접 본라인인데 요 근처에, 어, 다섯 개 라인이 지나는 거로 파악을 하고 있어요. 근데, 에, 깊이가, 땅굴 깊이가 삼십구 점 오 미터에서 사십삼 미터 사이에 땅굴이 지나갑니다. 방향은 제가 서 있는 이 앞쪽 방향으로 요렇게 지나갑니다. 근데, 어, 우리가 이, 이 자리를 대공으로 팠을 때에 물이 엄청나게 많이 솟았어요. 물이 막 너무 많이 나와서 막 무서울 정도로 물이 많이 나왔는데, 예, 중요한 거는 얘네들이 역대책을 우리가 여기다 대고 막 펌프질을 해야 되니까 역대책을 십 미터를 역대책을 했어요.
네, 그렇죠. 네.
양쪽으로 이 관을 중심으로 해서 양쪽으로 오 미터씩. 그래서 우리가 펌프질을 하면서 여기를 다 붕괴를 시켰어요. 그래서, 어, 십 미터 중에 육 미터를 붕괴를 시켰어요. 그래서 이제 추가로 붕괴를 시키면은 얘들이, 어, 조금 수고가 많을 것 같아서 조금 우리가, 어, 은혜를 베푸는 마음으로 좀 봐줬어요. 어, 완전히 붕괴시켜버리면 우리 작전하는데도 또 도움도 안 되고. 그래서 했는데 그날 저녁에 와가지고 녹취를 하는데 밤새서 녹취를 한 거예요. 한, 한 시간 반, 두 시 사십 분까지 여기 있다가 갔다가 왔으니까 거의 뭐, 어, 새벽 두 시 반, 두 시 사십 분까지. 그런데 저기서부터 해서 이쪽으로 우회를 시키고 반대쪽으로 우회를 시키면서 이쪽에 쭉쭉쭉쭉 메워가지고 최종적으로 삼 미터씩 남겨놓더라고요. 그러더니 며칠이 지나고 나니까 일 미터씩을 딱 해서 양쪽으로 일 미터하고 우회를 틀었는데, 문제는 그렇게 많던 물이 어저께 오니까 좀 영상에서 조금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그 물이 쫄쫄쫄쫄 나와요. 무슨 얘기냐면 완전히 틀어 막았다는 얘기죠. 위아래 상하를 이 관을 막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예, 물길을 완전히 틀어 막은 거죠.
물길을, 물길을. 네.
그 여기에 물이 많다라고 본 이유는 뭐냐면 녹음기를 집어넣으니까 물소리가 엄청나게 나요. 물이 굉장히 많은 물, 역시 우리가 뿜었을 때 나온 물 소리가 나요. 그런데 물이 하나도 안 나오는 거예요. 한 시간 가까이를 물을 뿜는데도 쫄쫄쫄쫄, 우리 사장님 말씀대로 지오줌 나오듯 그것도 확토물만 한 시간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탐사를 요렇게 해보니까 요쪽에 조그만 관이 살짝 있는 듯한 요런 조그만 관 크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그런데 중요한 거는 관을 안 넣어준다고, 물을 안 넣어준다고 그러면 물이 절대 이게 지상으로 끊기지 나올 수가 없거든요. 조금 나오다가 뿜다가 한 오 분, 삼 분 뿜다가 바로 죽어버리는데 한 시간 동안 쫄쫄쫄 계속 나오고 껐다가 키면은, 예? 밑에 있는 진 걸쭉한 것이 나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 상식적으로 일반적으로 얘기하면 그럴 수도 있다 얘기를 하지만 여기를 보세요. 이게 깊이가 사십구 미터입니다. 사십구 미터인데 파이프를 이 밑에까지 묻은 상태에서 위에 물 파이프를 이십 미터를 묻었어요. 그러면 이십 미터면은 상식적으로 다른 데서 파면 파면서도 밑에서 파고 있다고 그러면은 위쪽에서 물을 계속 집어넣으면서 파기 때문에 맑은 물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런데 안 파고 밑을 놔둔 관정이에요. 그럼 놔뒀으면 이십 미터면 여기서 당연히 맑은 물이 나와야 되는데 물이 흙탕물만 쩔쩔쩔쩔 나오는 거예요. 고였던 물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수상하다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어, 제 개인적인 사견이지만은 이렇게 박스를 쳐놓고 걔네들이 물을 넣어주면 내일 아침에 틀면은 작업을 다 완료해서 물이 왕창 나올 수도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갔는데 그 얘기를 직접 들으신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형님 가까이 오셔서 한번 그 얘기를 한번 좀 특이사항, 신기한 거 요거를 좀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어제는 물이 없어가지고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모터를 끄고 아침에 와서 틀어보니까는 물 양이 굉장히 많았어요.
네. 네. 그래요.
예, 지금까지 나와요.
아침에 틀으니까 바로 큰 물이 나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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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아침에 흙탕물 나오는 건 몇 분 정도 나왔나요?
흙탕, 흙탕물은 한, 한 십 분 정도 나온 것 같은데, 예.
십 분 정도. 그 원래 정상적으로 한 십 분 정도 전후 흙탕물 나오면 맑은 물로 바뀌는 게 보통이거든요.
예, 근데 어제는 많이 나왔었다며.
어제는 한 시간 동안 흙탕물 나왔다니까요.
어제는, 예, 한 시간 동안 많이도 안 나오고 흙물만 나왔어요.
그것도, 예, 흙물만 쫄쫄쫄쫄. 그리고 또 나오다 끊기다 나오다 끊기다.
참,
그죠? 영상으로 한번 첨부해서 보여주시죠.
예, 참 그 이상한 현상이 벌어졌네요.
예. 그래서 여기가 이런 현상이, 여기 지금 라인을 그어놨잖아요. 여기에 다우징을 하면, 이렇게 다우징을 하면 여기 가다가 이렇게 딸깍하고 여는데 조금 큰 관을 묻어놨어요. 어제는 딸깍하고 말았거든요. 조그만 새끼줄 같은 관이었거든요. 이렇게 돌아가면, 관으로 돌아가면 이렇게 가면은 열리는 데가 없어요. 이렇게 이쪽으로 돌아가면.
자, 요런 식인데 여기에 굵은 관을 일로 묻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물을 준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저께 얘기를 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특이 현상이 뭐냐면 저 너머에 지금, 어, 이십삼 미터에서 이십오 미터 사이에 라인이 지나가는데 거기에 물이 녹음기를 집어넣으니까 물소리가 많이 나요. 그래서 그 라인을, 물 라인을 공략을 한 건데 물소리가 많이 난다 이 말이죠. 그거를 이제 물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관을 일단 묻어놨어요. 그러고서 모타를 이따가 돌려보려고 그래요. 모타를 돌리고 나면 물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며칠간 지켜보고, 만약에 이것이 한 번 더 증명이 될지 한 번 더 시도를 한번. 진짜 거기는 진짜 파면서도 물이 없었어요. 파면서도 밑에서 역대책을 조금 파다가 멈춰놔서 그 다음날 팠기 때문에 이미 밤사이에 역대책을 양쪽으로 삼 미터씩 육 미터를 해놔 버려 가지고, 어, 그런데 예, 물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한번 그것도 시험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 어, 결국은 이거, 이런 현상을 통해서 이곳이 북한군의 그 땅굴이라는 것을 어떤 그 증명하는 그 하나의 그 사례가 되기도 하겠네요.
네. 그렇죠. 이 구멍에서 나온, 어, 함마 드릴 소리라든지 뭐 무슨 콤프레셔 소리 같은 이상한 묘한 소리들 요 건너에서 요쪽에서 녹음한 소리들이 있어요. 그거를 첨부해서, 어, 보여드리면은, 어, 국민들이 조금 땅굴에 대해서 알고 홍보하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